맘카페와 육아 영상들을 보고 주변의 얘기를 들으면 모든 게 다 정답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너무 많은 정보에 혼란스러운 분들은 다른 거를 일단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1번입니다. 출산 전 공부 정말 중요하죠. 육아의 90%는 잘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육아법에 대해 공부했는데 저는 오히려 너무 많은 정보에 머리가 더 복잡해지더라고요. 어떻게든 이론을 바탕으로 육아를 하긴 했는데 점점 더 울기만 한 아이에 신랑과 의견 다툼까지 이어져서 도저히 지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방법으로 완전히 달라지게 됐는데요. 그것은 바로 육아하는 순서를 바꾸는 거였어요. 레시피만 완벽하게 알면 맛있는 요리가 완성될까요? 레시피를 알아도 어떤 재료를 먼저 넣느냐, 나중에 넣느냐에 따라 맛은 천차만별입니다. 육아도 마찬가지예요. 수면 교육을 이렇게 해라, 육아용품은 이렇게 준비해라. 육아를 위한 수많은 재료가 있지만요. 이 정보들이 제대로 된 맛을 내려면 엄마 아빠의 팀워크라는 재료가 제일 먼저 와야 해요. 가장 먼저 넣어야 하는 핵심 재료인 거죠. 순서만 제대로 이뤄져도 충분히 육아를 쉽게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버드 대학 경제학 박사 오밀리 에스터의 책 최강의 데이터 육아에서는 육아의 첫 단계는 부모의 합의된 방식으로 아이의 세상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엄마는 육아서 이론대로 칼 같은 육아 방식을 고수하고 남편은 아이가 울 때마다 안아주며 최대한 울리지 않기를 고수합니다. 이런 부모의 다른 행동에 아이는 혼란스럽기만 할 뿐이에요. 혼란스러운 아이는 계속 울음으로 불만을 표현하고 계속되는 울음은 엄마 아빠에게 육아의 힘듦을 느끼게 합니다. 이럴 때는 정말 현실적인 대안이 필요해요. 출산 전에 혼자가 아닌 부부가 함께 육아 공부를 해야 합니다. 혼자 하는 공부는 실력을 발휘할 수 없거든요. 수면 교육은 언제부터 어떻게 할지, 아이가 원하는 대로 수유 시간을 정할지 말지 구체적인 방식을 엄마 아빠가 함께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엄마 아빠의 합의된 육아 방식을 아이에게 일관되게 유지한다면 아이는 부모의 세상에 금방 적응해 줄 거예요. 육아 합의 이후에는 부모의 행복을 우선으로 두세요. 영국의 정신분석학자 도널드 위니콧은 아이에게 필요한 엄마는 완벽한 엄마가 아니라 행복한 엄마라고 말합니다. 초보 엄마들은 당연히 부족하고 실수투성이에요. 모든 걸 완벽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부족한 스스로와 마주하게 되거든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엄마는 행복감을 느끼지 못할 수 있어요. 불행감은 그대로 아이에게 전가됩니다. 결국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에게 더 잘 웃어주고 잘 놀아주고 사랑을 줄 수 있거든요. 그게 아이에게는 진짜 좋은 엄마인 거죠. 저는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책에서는 수유 시간을 꼭 맞추라고 하던데 왜 우는 거지? 아직 시간이 안 됐는데 하며 유연하지 못했고요.
수면 교육을 하다 아이가 울음을 멈추지 않으면 나는 왜 안 되는 거지? 하면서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마음대로 되지 않는 아이에게 웃어주는 저의 모습이 점점 사라지더라고요. 육아가 점점 더 어렵게만 느껴졌습니다. 아이를 잘 육아하고 싶은 마음이라면요. 아이를 완벽하게 키워야지 이 욕심을 내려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육아를 하다 보면 주변에서 이런 말들도 정말 많이 할 거예요. 아이가 이때부터는 밤에 쭉 자야 한대. 이 시기에는 뒤집기 할 수 있어야 한대 하는 조언들이요. 그런 조언들에 너무 흔들리지 마세요. 육아는 정답이 정말 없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아이마다 속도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육아서대로 크는 아이는 정말 드물거든요. 정답은 오로지 부모만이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육아, 우리 부부만의 쉬운 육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삐뽀삐뽀 119 소아과의 저자 하정훈 박사님의 영상에서는 아이의 성향은 부모로부터 만들어진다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엄마가 졸리면 그냥 푹 쓰러져 자기도 하고 아이의 울음에 조금은 늦게 반응하는 게 좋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순한 기질의 아이로 만들고 싶다면 엄마가 무뎌야 한다는 거죠. 근데 그게 말처럼 쉽나요? 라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첫 아이라 걱정스러운 마음도 크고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들 거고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엄마를 위하는 길이 아이를 위하는 길이다 라고 계속 생각해 보세요. 현실적인 예산을 신랑과 미리 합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육아는 마라톤과 똑같습니다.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인 계획이 꼭 필요해요. 출산 직후에 드는 일시적인 비용 외에도 영유아기 교육, 의료, 식비 등 육아는 장기적인 지출로 이어집니다. 그뿐 아니라 무분별한 초기 지출은 재정 압박을 가져올 수 있어요. 이건 부부 갈등의 또 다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행복한 부모의 모습에서 빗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고가용품은 중고, 렌탈, 대여, 우선순위를 정해야 해요. 새 것으로 꼭 사야 하는 카시트 외에 고가 품목들은 꼭 새 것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관련 영상은 제가 고정 링크에 따로 남겨둘 테니 확인해 보시고요. 새 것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중고거래나 육아용품 렌탈, 지자체 장난감 대여 서비스나 육아용품 대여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렇게 하면 초기 비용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재정관리의 여유로움은 안정적인 마음을 제공합니다. 아이에게 가장 좋은 것은 비싼 물건이 아니라 안정적인 부모의 마음과 양육 환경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이렇게 해야 한다는 의무가 아닙니다. 출산 후 부모의 삶을 지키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들이에요. 출산 전 정말 준비해야 할 것은 완벽한 육아용품이 아니라 엄마 아빠의 멘탈 관리, 그리고 부부의 단단한 팀워크입니다. 육아 과정에서 힘든 순간은 분명히 찾아올 거예요. 그때마다 내 마음이 잘 쉬고 있는지, 남편과 충분히 대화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가장 쉬운 육아는 행복한 엄마에게서 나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임신을 하고 출산을 앞둔 것만으로도 이미 대단한 일을 하는 겁니다.
육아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스스로를 믿고 현실적인 방법을 통해 부모의 행복한 세상을 아이에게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